3년 동안 엄소리 마을에서 어르신들과 지낸 활동가들이 의미 있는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엄소리의 평범한 일상이 어르신들의 목소리를 타고 문화적으로 재발견해낸 전시회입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잡니다.
지난 2019년에 시작된 목소리 프로젝트 설악면 엄소리 할머니들 이야기가 얼쑤공장에 전시됐습니다. 대중으로부터 주목을 받고 영향을 끼치는 유명인사를 셀럽이라고 하는데 엄소리 마을의 셀럽은 팔순을 훌쩍 넘긴 노인들입니다. 어르신들의 평범한 일상에서 특별한 이야기거리를 찾아내 가상 스토어 컨셉으로 재미나게 풀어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어르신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정말 특별한 이야기거리들 그리고 비범한 것들이 저희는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주변에 평범하고 이런 일상적인 이야기들도 이렇게 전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전시장 한가운데는 삶의 발자취를 담은 막걸리를 전시했습니다. 맛과 멋을 담았다고 해서 맛걸리라고 합니다. 다른 전시회와는 다르게 셀럽들이 사는 마을 지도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모니터가 있어 전형적인 산골 마을인 엄소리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한테 이게 알린다는 게 참 중요하고, 참 엄소리 그 노인네들이 정말 옛날에 사셨다는 게 정말 고생들 많으셨다는 걸 내가 느끼고 있어요.
셀럽들의 이야기를 품은 애장품도 전시됐습니다. 애장품은 팔지 않지만 가격도 가늠할 수 없어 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느리고 다정한 셀럽들의 컨츄리함은 팔아도 전시된 물건을 팔지 않는 컨츄리 스토어는 오는 28일까지 문을 엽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정필입니다.